그분은 참 목소리가 성우 같으세요. 항상. 우리 TV 드라마에 나오면 성우 말 이야기하잖아요. 목소리가 참 이 중저음으로 이렇게 상당히 매력 있는 목소리였습니다. 선생님이. 항상 그 선생님은 그 그림에 대한 열정을 저희들한테 항상 말씀을 해 주셨거든요. 차일환 선생님하고 야외 스케치를 한번 갔던 기억이 나요. 그 작품을 지금 아직도 제가 갖고 있어요. 제 안에 있어요. 안에 있는데, 그 차일환 선생님 아마 언양 그 석남사 그 부근일 거예요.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작가 생활을 막 시작한 것 같아요. 기억이 나가지고. 근데 그 작품을 그리고 나니까 선생님이 저한테 굉장히 큰 칭찬을 했었어요. 와, 상민이 잘 그리네? 많이 늘었어? 그런 이야기가 생각이 나요. 그게 제가 차일환 선생님하고 같이 그림을 제자로서 같이 그렸던 마지막 기억인 것 같아요. 근데 그 작품을 제가 안 버리고 아직 갖고 있어요. 그 작품을. 그 기억이 문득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.
한 30년 이전의 시간들을 이게 한번 이렇게 접근해 볼 수가 있는데, 이미 차일환 선생님이 아마 1987년에 작고를 하셨습니다. 직접적인 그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아니지만 거의 뭐 우리 지역의 스승님입니다. 미술계에서도 늘 이렇게 이름으로 기억이 남는 선생님 중에 한 분이죠. 제가 2세대라고, 울산 미술의 2세대라고 하면은 차일환 선생님은 아마 울산 미술의 태동 시기에 미술교사이면서 작가이지 않았나. 교육 그 철학이라 할까. 그 다음에 교육 그 지도 방법에 대한 부분들도 학생들한테 어떤 그 감성적인 그 요소들을 스스로 몸을 체험으로써 이렇게 익히게끔 만들어주신 선생님 중에 한 분이죠. 그래서 주로 그 미술실에 선생님의 작품 활동을 하시는 것을 갖다가 보여주는 학생들한테 이제 직접 접할 수 있도록 해주는 어떤 그런 그 교육적 어떤 경험, 또 그런 어떤 그 이렇게 본보기가, 작가 정신이 상당히 투철을 하셔서 늘 그 왕성한 활동의 작가라는, 또 우리 지역에서도 아주 그 대명사로서 알려져 있는 작가로서 저렇게 기억에 많이 남는 선생님이시기도 하죠.